자, 비상교과서 중단원 학습점검 도함수의 활용입니다. 일 번. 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일단 처음에 해야 되는 게 접점을 찾는 거라고 했지. 근데 이렇게 위에 있다는 말이 나오면 얘가 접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단 이제 기울기를 찾아야 되니까 기울기를 찾으려면 f prime x가 필요하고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인데 나는 f prime 일의 값이 필요하니까 f prime 일은 팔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y 빼기 y는 기울기 f prime 일 빼기 x 빼기 x 얘를 정리를 한, 정리를 하는 거야. 팔 엑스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려면 어느 구간에서 증가인지 감소인지 이렇게 쓰는 건데 얘를 일단 f prime x가 필요하지. 얘가 증감표 역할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얘가 영인 답을 빨리 찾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으로 육 엑스로 묶으면 x 빼기 삼이 되니까 지금 최고차항이 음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그래프입니다. 작은 답이 영이고 큰 답이 삼이고 따라서 영부터 삼까지가 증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감소가 돼야 돼. 따라서 뭐 구간으로 쓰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어디까지? 영까지. 영은 포함이야. 그리고 삼부터 무한대까지 이때는 음, 감소 상태고 그 다음에 영부터 어디까지는? 영부터 삼까지는 증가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삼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T에 대한 위치가 A인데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란 말은 위치를 미분하면 뭐야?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니까 일단 한번 미분하면 원 프라임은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얘가 속도 구하는 식이고 그 다음에 가속도를 구하는 식은 투 프라임 두 번 미분하면 되니까 육 티 플러스 사가 됩니다. 여기 이제 t에다 이를 집어넣을 거니까 십이 플러스 팔 그래서 이십 얘가 속도 그 다음에 가속도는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십육이 가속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다음 페이지 사 번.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접점이 필요하다니까. 일단 지금 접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접점의 좌표가 안 나와 있을 때는 그냥 t, ft 꼴로 이렇게 답을 씁니다. 항상. 근데 일단 기울기는 f prime t를 얘기하는 거니까 일단 기울기는 f prime t를 써볼게. 글자만 t자로 바꿔서 미분하면 돼요. 이렇게. 얘의 최대값을 구하래. 얘 지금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말은 얘가 이차 함수가 위로 볼록이니까 꼭지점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야. 꼭지점의 좌표 구하는 공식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그래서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어쨌든 t가 이일 때 뭐 얘가 이게 뭐 표준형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렇게 이일 때 음, 얼마야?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될 거야. 지금 뭐 이런 얘기인데 음, 따라서 t가 얼마일 때냐면 t가 이일 때라는 게 중요한 거야. t가 이일 때라는 게 이게. 따라서 접점의 좌표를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지. 접점의 좌표는 이, 이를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이십사, 마이너스 팔, 그럼 마이너스 십육을 뺄 거니까 팔이 되겠네. 이, 팔. 접점이 이, 팔이고 그럼 이제 접선의 방정식 y 빼기 y는 x 빼기 x 이렇게 쓸 건데 f prime 이를 구하는 거지. f prime 이는 어쨌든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어차피 답이 똑같이 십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y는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십육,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자, 원점에서 일단 얘가 그 어떤 사차 곡선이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어떤 모양인지 모르겠지만 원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릴 수 있다는 이런 상황인 거야. 그래서 지금 상황이 전체적으로 이런 상황인데 그 지금 얘가 접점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럼 접점이 아니면 접점의 좌표를 설정을 해야 돼. 접점을 구하는 거지 실제로는. 접점의 좌표는 t, 에프티라고 쓴다고 그랬지 이렇게. 그럼 지금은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얘 자체 얘로 그냥 접선의 방정식을 써야 돼. Y 빼기 y는 그 다음에 x 빼기 x 기울기, 기울기는 f prime t를 쓰는 거니까 얘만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겠네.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그리고 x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여기 y 빼기 y였는데 얘가 넘어가면 다시 플러스로 될 테니까 얘는 그냥 쭈루룩 그대로 갖다 붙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잠깐 정리해볼까? 정리하면 정리할 때는 여기 앞에는 그냥 그대로 쓴다고 그랬습니다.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x 곱하면 마이너스 사 티 네제곱, 얘까지는 마이너스 삼 티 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티 제곱, 그럼 얘까지 하면 플러스 삼 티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얘가 원점을, 그러니까 이, 이 접선의 방정식도 결국 원점에서 그린 거니까 원점을 지나가야 되지. 그래서 영, 영을 대입할 거야. 영, 영을 대입하면 여기까지 쭉 다 영이 되니까 얘가 영이란 얘기네. 그럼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버리면 t 네제곱 마이너스 t제곱 음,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겠지. 지금 이 t제곱을 이제 뭐 t제곱을 x라고 치환을 하면 얘는 x제곱이 될까 이렇게. 얘를 이제 답을 구하는 거니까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따라서 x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데 t제곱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말은 얘는 허근이니까 얘는 근이 없는 거고 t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돼야 되는 거야. 따라서 점 A의 좌표는 루트 이, 그리고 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이 가 될 거야. 그다음 y 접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루트 이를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지. 네 제곱하면 이, 사고 제곱하면 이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얘 답이 사가 되겠네. 마이너스 루트 이는 집어넣어봐야 네 제곱하면 똑같이 플러스 사고 제곱하면 플러스 이니까 똑같이 답이 똑같이 되겠네 이렇게. 따라서 내가 그리, 얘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루트 이, 사 루트 이 사 마이너스 루트 이 사 이렇게 얘가 각각 접점인데 삼각형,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거니까 밑변은 루트 이의 두 배, 이 루트 이 곱하기 높이는 사고 나누기 이를 할 거니까 정답은 사 루트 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자, 노래 정리는 F'C가 영인 걸 찾는 거야. F'C가 영. 따라서 일 번은 그 답이 이 범위 안에 있는 걸 찾는 거야. 일 번은 F'C를 쓸 거니까 F'C가 이 씨 마이너스 삼, 얘가 영이 되는 답을 찾는 거야. 따라서 C는 이분의 삼인데 이 답이 이 범위 안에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다음 이 번. 평균값 정리는 평균 변화율과 같아야 되니까 일단 영, 얼마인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얼마인지 확인을 해야 돼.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 그럼 평균 변화율이 x가 두 칸 증가할 때 y는 두 칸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이번에는 뭘 찾는 거냐면 F'C가 평균 변화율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찾는 거야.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를. 그래서 이씨가 이가 되니까 C는 일이 정답이 됩니다. 마찬가지 얘도 이 범위 안에 있어야 하고. 다음 칠 번. 자, 다음 학생이 말하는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게 항상 증가한다는 얘기야. X가 커지면 Y 값도 커집니다. 항상 증가, 계속 쓰잖아. 항상 증가, 항상 감소, 일 대일 대응, 역함수가 존재한다. 다 같은 말이라고. 그러니까 뭐가 얘가 다 무슨 뜻이라고? 극값이 없다는 뜻. 그러니까 이제 삼차 함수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F'X가 이 차식인데 이 차식의 판별식이 영이 돼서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거나 이렇게, 이렇게 증가 증가를 하거나, 그러니까 허근이 돼서 얘가 판별식이 음수인 거지. 그러니까 음수인 돼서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거나 영이 돼서 올라가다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거나 이렇게, 이렇게 근이 두 근을 가지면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면서 이렇게 그 값을 가져버린다고. 그래서 이런 경우 계속 증가할 수 없기 때문에 얘를 제외하고 어쨌든 이런 경우의 식이 F'X의 판별식이 영 이하입니다로 이렇게 외워놓으라고 그랬지. 그럼 이제 판별식으로 이제 F'X를 먼저 찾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 얘 판별식 사분의 D를 하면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삼 에이, 얘가 영 이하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야. A, A 빼기 삼이 영 이하니까 A는 영부터 삼까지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팔 번. 자, 모든 극값의 합을 구하시오. 일단 극값을 찾아야 되니까 일단 도함수를 먼저 찾아야 되겠네. F'X가 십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얘가 영이 되는 답을 찾을 거야. 십이 엑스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따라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아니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지금 답이 영, 일, 마이너스 이가 됐는데 사차 함수가 기본적인 이게 W 모양이 이렇게 그래프가 될 거란 얘기야. 여기가 첫 번째 제일 작은 답 마이너스 이, 여기가 영, 여기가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극대값과 극소값을 찾을 건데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사차 함수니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십육이니까 사십팔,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사, 팔, 삼, 삼십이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삼십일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 일이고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삼 더하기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일. 따라서 음 얘가 칠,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 따라서 그 값은 일하고 마이너스 삼십일하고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혹시 틀렸나? 십육 곱하기 삼 사십팔, 사, 팔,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이, 음, 마이너스 사십팔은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모든 극값의 합을 구할 거야. 얘네들 다 더해야 되겠네. 따라서 마이너스 삼십사가 최종적인 정답. 다음 구 번. 함수 에프엑스가 도함수가 지금 요런 모양인데 극대값이 오일 때 에이비씨 값을 구하시오. 일단 이 그래프는 보면 얘가 증감표 역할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고 그래프가 요렇게 되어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는 여기가 영 콤마고 그다음 두 번째는 여기가 사 콤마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극대값이 오니까 영 콤마 오를 지나간다는 얘기고 나는 여기 사 콤마 얼마인지 이걸 찾고 있는 거야. 에이비씨가 함께. 그럼 일단 여기가 f prime 영이 영이고 그 다음에 f prime 사가 영이야. 일단 f prime 영도 영이고 f prime 사도 영이고 그리고 에프 영은 오지. 이렇게. 따라서 지금 이거를 가지고 연립방정식으로 에이비씨 값을 일단 먼저 해결할 수 있겠네. 그럼 일단 에이비씨 값을 먼저 해결을 하면 영 콤마 오를 집어넣으면 c가 일단 오란 얘기고 그 다음에 f prime x를 먼저 찾겠습니다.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 영 콤마 영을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b가 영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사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 사십팔, 팔 에이, b가 영이었으니까 얘가 영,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육. 따라서 지금 에이비씨 값은 찾았고 에이비씨 값을 찾았으니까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b는 없고 c가 플러스 오였나? 플러스 오 이렇게 얘가 에프엑스인 거야. 그럼 나는 극소값을 찾을 거니까 에이비씨 값은 썼고 A, B, C 이렇게 썼고 극소값은 얼마일 때야? 사일 때. 그럼 사를 집어넣으면 육십사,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구십육, 마이너스 구십육, 그럼 빼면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십칠. 그래서 극소값은 마이너스 이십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 번.
자, 최대값, 최소값은 어쨌든 그래프 그리는 거야. 그래프를 그릴 거고 f prime x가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얘가 영 되는 답을 찾아내니까 공통인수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따라서 영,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사차함수 그래프가 그럼 이렇게 기본적인 모양을 가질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이, 영, 그리고 이. 근데 나는 몇부터 할 거냐면 일부터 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일까지만 할 거니까 여기 중간까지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내가 필요한 거는 마이너스 삼, 얼마인지, 그리고 마이너스 이, 얼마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가 높은지 영 가 높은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 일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이 더 밑에 있는지 일 가 밑에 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 양 끝점과 극대 극소점 이렇게를 조사를 하는 거야. 얘는 이제 범위 안에 없으니까 버려버리고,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음, 팔십일, 마이너스 칠십이, 구, 팔, 칠십이, 구 플러스 오, 십사가 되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십육, 사, 팔, 삼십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오를 더하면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그 다음에 영을 집어넣으면 오고, 이를 집어넣으면 일 빼기 팔 더하기 오, 따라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최대값은 이 중에서 제일 큰 거 십사, 최소값은 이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두 꼭지점 에이디가 있는데 그 직사각형의 넓이 최대값을 구할 건데, 일단은 선생님이 이제 하는 말이 뭐냐면 좌표를 설정을 해야 돼. 그러니까 뭐 t에 가서 그냥 c에 가서 t 이렇게 쓰면 여기 위에 있는 이 점은 t, 얘 y 값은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이 된다고. 그럼 이 길이가 이게 y 값이고 이 길이가 x 값이잖아. 그럼 얘가 이게 좌우 대칭이니까 이 길이는 이티가 돼야 되지. 그럼 이티랑 뭐랑 곱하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을 곱하면 얘가 넓이를 구하는 식이라고. 넓이는 이제 y라고 쓰면 마이너스 이티 세제곱 플러스 십이티가 되는 거지. 이거의 최대값을 찾으라는 말은, 최대값을 찾으라는 말은 무슨 값을 찾는 거야? 극대값을 찾는 거야. 극대값. 음. 그러니까 물론 t의 범위는 영하고 여기 루트 육 사이에 있어야 돼. 얘가 영이고 여기가 루트 육이어서 루트 육, 영이지, 그지? 영하고 루트 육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얘가 범위가 뭐 t가 이렇게 쓰면 는이 없기 때문에 어쨌든 극대값을 찾으면 끝나는 거야. 얘는 범위 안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따라서 얘 y prime을 구하면 음, 아 이거 y라고 써서 이게 뭐 넓이니까 s라고 쓸까? s prime이라고 쓰면 마이너스 육 티 제곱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는데 얘가 영이 되는 답을 찾아야 된다고. t제곱이 이가 되니까 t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그럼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최고차항이 음수지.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을 그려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가 루트 이, 그럼 최대값은 당연히 여기, 여기 영부터 하는 거니까 루트 이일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야. 그럼 루트 이를 이제 집어넣으면 돼. 넓이 구할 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세제곱하면 이 루트 이인데 앞에 마이너스 이까지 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더하기 십이 루트 이니까 최대값은 팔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십이 번. 자, 양수가 되려면, 항상 양수가 되려면 최소가 양수가 돼야 돼. 그럼 이제 나머지가 저절로 양수가 되니까. 이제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고 이 범위 내에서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이 범위 내에서 문제를 풀니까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면 f prime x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엑스 이렇게 얘가 영이 되는 답을 찾습니다. 육 엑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k는 영 이렇게 영 또는 k. 그럼 이제 양수, k가 양수이기 때문에 삼차 함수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질 거야. 여기가 영 콤마고 여기가 k 콤마고. 근데 양수에서만 그릴 거니까 뭐일 때가 여기서만 이렇게 그릴 거니까 k일 때가 최소인 거야. 얘가 최소인 거지. k, 그럼 여기 삼차함수 그림을 그린 거니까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 하는 거지. 그럼 저기다 집어넣으면 k를 집어넣으면 이 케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세제곱 플러스 일. 얘가 양수가 돼야 돼. 얘가 마이너스 k 세제곱이니까 넘어가 마이너스 k 세제곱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니까 k 세제곱이 일보다 작다는 얘기네. 따라서 k가 세제곱이 일보다 작으려면 k는 일보다 작아야 하는 거지. 그리고 영 사이 영보다 커야 되고. 따라서 양수 k 값의 범위, 양수라고 나와 있으면 이쪽에 붙이는 거야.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말은 속도가 양수 음수가 바뀐다는 얘기예요. 속, 속도가 바뀌어야 돼. 일단 그럼 x, 속도를 찾으니까 s prime, one prime을 찾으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네. 얘가 영 되는 답을 찾아야 되지. 인수분해하고 음, 십을 만들으니까 사하고 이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이 티 이렇게. 따라서 지금 속도 그래프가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여기가 사인데 어쨌든 난 양수 쪽에서만 시작하는 거니까 사 초까지는 뒤로 가고 사 초부터 다시 앞으로 가기 시작하고 있는 거야. 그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은 사 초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음, 어디 뭐 잘못 풀었나? 아, 이거 인수분해 잘못했구나. 답이 두 개라 해야 되는데. 어, 이거 플러스인데. 다시 인수분해 다시 하겠습니다. 삼 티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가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그러면 십이 되나? 사 티 마이너스 육 티니까 이렇게. 따라서 지금 이제 그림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 삼분의 사 또는 이가 되는데, 그럼 삼분의 사까지는 앞으로 가고 삼분의 사 초부터 이 초까지는 뒤로 가고 그 다음에 이 초에서 다시 앞으로 가기 시작하니까 바뀌는 시간은 삼분의 사 초 또는 이 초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
자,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도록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삼 차 함수가 극대값, 극소값을 모두 갖는다는 말은 얘의 도함수가 이 차 함수인데 삼 엑스 제곱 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인데 얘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하는 거야. 그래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다만 마이너스 일하고 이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 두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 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에. 따라서 얘의 답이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존재를 해야 하는 거야. 그럼 지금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양수가 돼야 되고, 음, f 마이너스, 그러니까 F, 지금 이건 f prime x를 그린 거지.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양수가 돼야 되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칠 플러스 a, 얘가 양수가 돼야 되고, 그리고 f prime 이도 양수가 돼야 되지. 이를 집어넣으면 십이 빼기 팔, 사 플러스 a도 양수가 돼야 돼. 이제 둘 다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 얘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칠보다 크다, 사보다 크다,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그럼 얘가 일단 정답이 되는 거, 아직까지는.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존재해야 되니까 이제 판별식도 해야 돼. 판별식. 판별식은 두 근이 있으니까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판별식 사분의 d를 하겠습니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양수가 돼야 돼. 따라서 a는 음, 삼분의 사보다 작아야 되는 거네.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하면 아직까지 마이너스 사부터 삼분의 사까지 이렇게. 끝으로 이제 이게 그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꼭지점의 x좌표가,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인데 얘가 얘와 얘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확인할 필요가 없겠네. 그럼 정답은 얘가 정답이 됩니다. 얘는 성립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도 문자가 있으면 얘도 해결을 부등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얘가 정답. 그럼 십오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과 음, 그러니까 근의 개수가 나오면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무조건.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넘어가면 음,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이가 k란 얘기. 여기 뭐 얘도 넘길까? 마이너스 k는 넘길게. 됐지? 자, 지금 이건데 이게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과 한 개의 음근을 가져야 돼. 그럼 일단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하고 얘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f prime x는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얘가 영 되는 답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x제곱이 일이니까. 그림이 이렇게 되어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야. 나는 요 그래프를 그리고 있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 얘가 어, 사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삼 빼기 구 빼기 이 빼기 k, 음, 마이너스 팔 빼기 k 이렇게.
일단 근이 세 개가 있으니까 요렇게 돼야 돼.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는 마이너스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양수, 얘는 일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는 양수, 얘는 음수야. 마이너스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근데 이에, 여기 지금 이 중간에는 이게 양수가 돼야 된다는 말은 영이 여기 중간에 이쪽에 있어야 돼요. 영 컴마가. 그럼 영 마이너스 k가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그럼 이 x축보다 위에 있는 거는 얘랑 얘랑인데, 그러니까 더 가까이 있는 마이너스 k가 양수가 되면 더하기 삼 것도 무조건 양수가 되니까 이건 할 필요가 없어. 아니면 뭐 얘도 양수 얘도 양수에서 연립해도 되고. 따라서 k는 음수가 돼야 돼요, 일단. 그 다음에 x축보다 더 밑에 있는 마이너스 팔 빼기 k는 얘는 음수가 되어야 하는 거야. 따라서 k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 얘랑 얘랑 연립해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팔부터 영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자, 매초 이의 속력으로 수면이 상승한다. 이에. 그럼 여기는 이 길이가 이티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 초 담긴 물의 부피의 변화율을 구하라는 말은 에프 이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뭔지 모르지만 미분계수 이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지금 보면 음, 부피를 구해야 되는데 부피를 t에 관한 식으로 변환을 시켜야 되지. 근데 선생님이 삼각형이 나오면 뭘 고민하라고 그랬냐면 밑변 대 높이를 잘 보라고 했어. 밑변 대 높이가 일 대 일이지. 그럼 일 대 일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도 밑변 대 높이, 이 파란색 부분의 부피를 구해야 되니까 얘도 일 대 일이 되어야 되니까 여기가 이티면 여기도 뭐가 돼야 돼? 이티가 돼야 돼. 그럼 이제 부피를 구해볼게. 부피는 밑넓이, 밑넓이는 반지름 제곱 파이니까 이렇게 파이는 뭐 맨 마지막에 이렇게 나중에 곱하기로 하겠습니다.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얘가 부피를 구하는 식이야. 정리를 하면 삼분의 팔 티 세제곱 파이가 되겠습니다. 어, 일단 에프 이를 구하는 거니까 얘를 미분한 다음에 미분을 하면 음, 팔 티 제곱 파이가 될 텐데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그럼 사, 팔, 삼십이 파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